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삼척 이사부 독도 기념관 앞인데요. 이곳은요, 신라 장군 이사부 장군의 해양 개척 정신과 얼을 되새기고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외치고 갈게요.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미션 주세요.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받도록 할게요. 독도. 그래요, 맞아요. 독도는 우리 땅이에요.
10월 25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금요일이잖아요. 미션 장보기 본방사수하는 날.
맞아요. 맞는데 10월 25일이 독도의 날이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왜 10월 25일이 독도의 날이에요?
오늘은 삼척 중앙시장에서 독도의 날을 상인분들께 알리는 게 오늘 미션이에요.
네. 아, 그럼 뭐 또 이건 또 자신 있죠. 오늘 미션 그럼 수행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오늘의 시장, 삼척 중앙시장에 들어왔는데요. 아니, 근데 딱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느낀 게 시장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오늘 구경할 게 진짜 많을 것 같거든요. 일단 천천히 한번 구경해 봅시다. 사실 삼척하면은 이렇게 어시장 가야지요, 가야지요. 우와, 얘는 진짜 크다. 아까도 봤지만 진짜 크다. 진짜 여러분 아쿠아리움 갈 필요 없이요, 삼척으로 놀러 오세요. 우와, 사장님! 우와! 아, 곰치예요, 곰치.
곰치.
아, 지금 사장님 곰치 손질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응.
지금이 제일 맛있는 때예요?
제일 맛있지. 요때 이제 겨울철 요때가 이제 한참 살이 올라가지고 요리 이쁘잖아, 곰치가.
예쁘다고요?
요리 싱싱하잖아 지금. 이렇게
아, 예쁘진 않.
은빛 나잖아.
근데 참 보기에는 맛이 없어 보이거든요.
보기에는 멍퉁구리야, 멍퉁구리. 멍퉁구리인데 끼리 놓으면 끝내주지. 시원한 게 비린내 안 나고 맛이 아주 맛있어. 시원한 게.
멍통구리가 뭐예요?
이렇게 멍퉁구리처럼 생겼잖아.
아, <laughs> 멍통구리처럼 생겼다고요?
못생겼잖아.
아, 그럼 오늘 곰치 사가지고 가서 뭐 해 드셔요?
곰치 사가지고 가서 이제 저기 김치 묵은지 넣고 이래가지고 식구도 돌라 이제 먹지 뭐.
언제 해 드세요?
저녁에 해야 먹지.
저 가도 돼요?
가져올 수 있으면 와.
<laughs> 삼척이 곰치로 유명한 이유가 뭐예요?
저녁으로 술을 많이 잡수는 사람들 분들, 곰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에 다 속이 쓰리잖아. 그러면 이게 해장국이 끝내주거든.
그러면 삼척 사람들 다 술 좋아해요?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지.
어머니도 좋아하세요?
술 좋아하지.
<laughs> 어머니 10월 25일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10월 25일?
어.
야, 10월 25일 무슨 날에 빨리 와서 봐라. 이거 찍지 말고 그냥.
아, 뭐라?
금요일 10월 25일 독도의 날.
독도의 날. 어? 10월 25일은 무슨 날?
5일 독도의 날.
10월 25일은 무슨 날? 10월 25일은 무슨 날? 맞, 10월 25일은 무슨 날?
독도의 날.
10월 25일은 무슨 날?
독도의 날.
맞아요. 까먹지 마세요.
잘한다.
까먹지 마세요. 같이 한번 만져봐도 돼? 느낌이 어때요? 왜? 손님들이 오면 바로 보여줘가지고 작업도 하고 그러시나 봐요. 아니 근데 저 궁금한 게 지금 여기 다 문어 삶아 놓으셨는데 주소가 써져 있는데 전국 각지예요. 다들 이제 전국에서 이렇게 주문을 하시는 거예요?
예, 제주도에서도 와요, 가끔.
아, 삼척 문어가 이렇게 맛있고 유명한 이유가 뭐예요?
유명해요.
어.
요 근해에서 잡으면 문어가 맛있어요. 저 멀리 심해 문어를 안 잡기 때문에 요 가재 문어가 맛있어요.
아, 근데 진짜 와서 바로 확인한 다음에 다리까지 보여주시고 바로 작업하신 다음에 삶으시네요. 지금 무슨 작업하시는 거예요?
알타리 무 다듬는 거예요.
알타리무.
예.
이거는 무슨 무예요, 그러면?
그 무.
그냥 무.
네.
아, 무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무 종류 많지요.
벌써부터 이렇게 김치를 빨리 담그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아, 김치는 사계절 다 먹죠.
아, 그렇죠.
예. 여기하고 여기하고.
아, 지금 점심시간이시구나. 아, 이렇게 상인분들 식사를 하시는구나. 어머니 식사 맛있게 하세요. 멸치가 사이즈별로 있어요.
예.
멸치 사이즈별로 이름도 달라요?
똑같아 그냥.
그냥 다 멸치?
다 멸치 크고 작고 이래. 이거 볶아 먹고 이건 국물 내는 게고 이래. 이거는 그냥 찍어 먹고.
아, 찍어 먹어요? 초고추장에?
요건 애기들 하는 게고 이래.
아, 이거 다 삼척 멸치들이에요, 어머니?
저 남해 삼척 이런 게 안 나.
오, 그래요?
파도가 세가지고 양식장을 못 만들잖아.
아, 저 하나만 먹어봐도 돼요?
잡사.
잡사요, 잡사?
예.
그 똥이 대체 어떤 거예요, 똥이?
아, 그냥 뭐가 돼.
아, 그냥 먹어요?
좀.
맛있다. 입 심심할 때 먹으면 맛있겠다. 이제 문어 거리에 들어왔는데 이곳은 문화와 예술이 함께하는 곳이래요. 그래서 무슨 공연이나 행사 같은 게 있으면 이곳에 하나 봐요. 안녕하세요. 잠깐 문 열어도 돼요? 이거 문 열 수 있어요, 어머니? 문 좀 열어주세요. 재봉틀 이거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50년? 그게 뭐 그냥 몇십 년이 아니라 50년이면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지.
그럼 그때부터 이렇게 계속 작업하신 거예요? 어머니 살 빠지셨나 봐요.
그러니까 뭐.
옷 줄이러 오셨나 봐요.
그래. 그 언니가 이러는데 XXX 라지를 사준대 동생이.
자기는 작대. 그 나를 항상 준대. 난 또 너무 파랑새 같대.
아.
여기 자주 오세요, 어머니?
그렇지.
뭐뭐 수선하러 오세요?
어머, 옷을 바꿔.
옷 수선.
왜 여기는 옷 갈아입는 곳이 없나 봐요.
카메라 들이대갖고 뭐 되나 뭐.
그렇지, 옷 갈아입는데 왜 카메라를 찍고 예의가 없네, 이 사람이.
그렇게요. 그러니까 어떡하나.
<laughs> 안녕하세요.
왔어요. 어, 빨리 와요.
안녕하세요. 안 그래도 금방 지금 저 50년 된 재봉틀 보고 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무슨 햄버거가 35년 추억이.
37년.
37년이요? 근데 그때만 해도 햄버거가 있었어요?
그때 저기 롯데리아 나오기 전에 최초로 달라스 체인점이 나왔어, 우리네.
지금은 없는 브랜드죠.
지금은 없어졌는데 이제 내가 그 맛을 유지하고 있는 거지.
어. 어.
아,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어, 어, 어.
뭐죠 이게?
이게? 이게 독도.
10월 25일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10월 25일?
네.
독도의 날 아닌가?
어떻게 아셨어요?
응, 들었어.
오!
아, 진짜요?
<laughs> 어,
알고 계셨어요?
진짜?
알고 있었어. 10월 25일은
아.
오.
독도의 뭐 날이라고. 아, 우리
아.
어.
모임에는 뭐 그런 얘기 가끔 하는데.
아.
어.
전철을 탈 땐 사랑해. 제일 먹고 싶은 음식 햄버거 싶다. 좋아한다고 말하면 부담 느낄까봐 그래.
다 따분해. 애들도 와서 처음엔 안 먹는다고 했다가.
사실 막 치킨에도 샐러드가 오면 양배추에 케첩이랑 마요네즈 들어가면 너무 맛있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다. 옛날에 진짜 추억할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그때는 학생들이 어디 갈 만한 곳이 없잖아, 장소가. 그지?
빵집!
빵집밖에 뭐 없잖아. 근데 우리는 좀 고급스럽게 체인점 고급스러웠잖아. 그 당시 이뻤어. 이렇게 예쁘게 치장해 놓으니까 아유, 학생들 데이트 장소. 그때 인기 지금 말하면 뭐 정말 행복해. <laughs> 내 바람은 건강해서 좀 더 할 수 있는 데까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요즘 노는 사람이 없잖아, 할머니들도.
아. 지금이 또 청춘이고 지금이 또 시작이잖아요.
그럴 것 같아. 준비 시장.
준비 시작! 여기는 팥죽 맛집인가 봐요. 다들 팥죽 드시네요. 자주 오세요, 어머니 여기? 뭐 드시러 많이 오세요?
팥죽.
팥죽이 어떤데 여기는?
맛있고 내 성의껏 다 해주니까.
팥죽 얼마예요?
1인분에 5,000원.
5,000원이요? 아, 진짜 되게 싸요.
왜 이렇게 싸요?
이거 시내 클럽 산다니 시에서.
아.
아, 눌러붙지 않게 계속 지워야 되잖아요.
힘들어.
그렇죠, 힘들잖아요. 이렇게 만들기도 힘든데 비싸게 받으시면 되잖아요.
참나. 그게 어디 장사가 마음대로 돼요? 똑같이 해야지.
어르신들 일자리?
예.
아.
이거 찍으라고.
아, 이거 찍으라고요? 아, 옹심이?
옹심이 찍으라고.
아, 말 시키지 말라고 하시면서 이것도 찍으라고 하시고. 방송을 아셔요.
옹심이 내가 보여줄까? 그것도 찍을래?
손님 아니세요?
손님 아닌데.
그럼
직원.
아, 직원분들도 여기 계시는구나.
직원이에요? 아, 오전 쪽, 오전? 아.
이래갖고 팥죽 쓰는 거야.
아, 다 직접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어머, 제가 여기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려고 하는데 대신 문제를 맞추셔야 돼요.
응. 응. 뭔 문제를?
제가 문제를 낼게요.
응.
10월 25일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10월 25일?
네.
모르겠다.
제가 힌트 드릴까요? 힌트?
어?
힌트.
어. 10월 20.
우리 땅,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응.
10월 25일은 무슨 날?
독도는 우리 땅.
<laughs> 그러니까 어머니 10월 25일은 무슨 날?
독도는 우리 땅.
10월 25일은 독도의 날이에요, 어머니.
독도의 날.
많이 오시라고 여기 카메라 보고 얘기 좀 해주세요.
응.
팥죽 드시러 또 맛있는 거 먹으러 오실 거예요.
응. 그거는 있지. 아가씨가 요 홍보를 해줘야지.
저 홍보하러 다니는데 우리 매장은 우리 어머니가 제일 잘하시잖아요.
어. 어.
그래서 얘기해 주세요. 뭐가 맛있고
우리 매장은 감자떡도 맛있고 또 이거 팥죽도 맛있고 잔치국수도 맛있고 다 맛있어.
팥죽. 네. 많이들 오세요 해주세요.
많이들 오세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한번 만들어줄게요.
아, 배고파. 사장님 지금 삼척 시장 다니면서 구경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밥을 못 먹었어요. 오늘 잘 많이 못 먹어가지고 좀 뭐 좀 먹고 가려고 하는데. 아이고, 여기 있다. 문어김밥 바로 하나 만들어주세요. 근데 어떻게 김밥에 문어를 넣으실 생각하셨어요?
아, 문어 김밥은 전국적으로도 없거든요. 그래서 삼척 문어가 이게 엄청 맛있어요. 달콤한 게.
그러면 막 원래 김밥에는 햄 들어가고 오뎅 들어가고 막 이렇게.
응, 그런 거 하나도 안 나요. 당근만 나.
아, 당근이랑 문어만?
응, 단무지랑.
아. 저 근데 그거 하나만 센 거 하나 먹어도 돼요?
응, 잡수보시오.
어차피 제 거잖아요, 그죠?
응.
어때요?
진짜 간을 하지도 않는데 되게 짭조름해요.
혼자만 먹으니까 좋아요?
배고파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초밥 같은 느낌인데요? 문어가 들어간 문어 김밥입니다. 어우, 꼬시운 냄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어가 들어가서 김밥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어머니께서 오이랑 단무지랑 당근, 간이 센 그런 채소들을 넣지 않고 그냥 문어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만 넣어주셔서 문어의 본연의 맛도 느낄 수가 있고. 10월 25일은 무슨 날?
독도. 독도의 날.
맞아요. 장 보고 왔습니다.
오늘 삼척 중앙시장 어떠셨나요?
상인분들에게 독도의 날 홍보를 너무너무 잘하고 왔고요. 또 삼척하면 문어 유명하고 곰치 유명하잖아요. 잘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 삼척에요. 장 보러 오시고요. 저는 다음번 장에 뭘 먹으러 갈까요? 다음번 장에 또 만날게요.
우린 다시 또 걸어가고.
있죠. 그대와 가을에 만나.